혈관을 막아버린 최악의 음식 4가지. 나이가 들수록 건강검진에서 주의 깊게 체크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입니다. 이 수치가 높아지면 고지혈증과 이상 지질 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갱년기에 접어들면 이러한 숫자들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져서 이는 다양한 성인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면 혈관이 경화되어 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낮추기 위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가장 중요한 4가지 음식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혈관을 막아버린 최악의 음식 4가지 함께 알아보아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메타웰의 건강정보 영상 많은 소개 부탁드려요. 메타웰의 건강정보에서 여러분을 건강한 삶으로 안내합니다. 혈관을 막아버린 최악의 음식 4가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삼겹살, 베이컨, 소시지와 같은 음식에는 포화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고기를 섭취할 때는 비계 등의 기름진 부위를 제거하고 살코기 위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조리할 때는 굽는 대신 삶거나 기름을 제거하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흰쌀밥, 국수, 빵 등의 탄수화물 음식을 과다 섭취하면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을 섭취할 때는 흰 쌀밥 대신 잡곡밥이나 현미밥, 흰 밀가루 대신 통밀빵이나 곡물빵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자, 튀김류와 같은 가공식품에도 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트랜스지방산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공식품을 섭취할 때는 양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사탕, 초콜릿, 가공 음료와 같은 당분이 많은 음식도 중성 지방을 증가시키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천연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중에 가장 먼저 줄여야 하는 것이 당분입니다. 특히 백설탕과 액상 과당 등이 안 좋으니 탄산음료와 과일 주스를 가장 먼저 줄이시길 추천드립니다. 혈관을 막아버린 최악의 음식 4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4가지 위험한 음식보다 더 건강한 음식으로 앞으로 건강한 삶을 챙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메타웰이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